아, 꽃보다 서령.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 난 좋아. 야, 날씨 너무 좋아.
맞아요. 너무 좋아요.
그치.
아, 네.
서령아, 내가 아까 얘기한 카페가 여기야.
어.
부여는 카페도 다르다. 봐봐.
아, 이렇게.
기와로 돼 있잖아. 그치? 옛날 건물처럼.
네.
어, 너무 좋아. 한 바퀴 돌아볼까? <laughs> 여기가 높은 댕이라고 써 있잖아. 이 마을 이름이 높은 댕이 마을이었대. 서령에서 뭐 먹고 싶어?
라떼 같은 거.
라떼는 말이야. 라떼는 말이야.
왜 그러는 거예요?
자, 들어가자.
오, 와.
오, 미술관 같은 그런 느낌이야.
와우.
크루아상 샌드위치.
아보카도 한번 먹어보고 싶어.
삼촌 계란 좋아하거든.
적극 추천이래.
어.
대추 라떼 아이스? 라떼는 말이야.
아, 또, 또 그러신다.
<laughs> 자, 여기는 미술 작품들이 이렇게 있어.
와우, 계단도 있어.
야, 멋지다.
이거 깨지면 얼마일까요?
깨보면은 알 수가 있어. 밖에도 시원할까? 응, 따뜻해.
다시 들어갈까?
여기서 바라보는 풍경 너무 좋다.
안녕하세요.
안녕. 저기 보이는 산이 칠갑산이래.
즐겁선이요?
콩밤에는 부여는 파면 다 문화재래. 밭에서 땅 파다 보면은 갑자기 막 왕릉이 나오고.
오.
야, 우리 땅 파러 가자. <laughs> 어.
어, 아, 그, 아 그래요?
아, 뭐야? 아니, 아까도 납치해 가더니 아, 뭐 이렇게 급해? 응? 어, 어. 고마워요. 아, 온몸에 힘이 쫙 들어가는 아재 맛.
아, 네. 아.
아재. 난 좋은데? 겉에서는 뭐 라떼 같아, 그치?
추라떼였던 거.
아, 대추 라떼. 응, 응. <laughs> 옆에 건 뭐지? 인삼 스무디.
맛은 어땠나요?
난 좋았어. 모양은 초코 스무디 같아. 자, 백마강 나오니까 시원하지?
아, 네, 엄청 시원해요.
배를 또 타봐야지.
음.
저게 배야. <laughs> 어, 기아집으로 된 것 같아.
네, 저거요? <laughs> 저 그렇게 바보가 아닙니다, 맛상무님. <gasps> 멋있다.
아, 멋지지?
얘들아, 부럽지? 너희는 공부 죽어라 해라.
<laughs> 야,
아주 그냥. <laughs>
백마강의 배는 운치가 있어.
와우.
근데 이제 언제 가는 거지? 몇 시에 가는 거예요?
와우.
오, 움직인다.
아, 가요, 가.
움직여. 다녀올게요.
다녀오겠습니다.
갔다 올게요.
안녕.
오, 오, 오.
이제 정말 나는 갑니다. 우, 삑삑.
삑, 삑, 삑.
<laughs> 안녕.
여러분, 저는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안녕.
안녕. 내 것이 아닌 것을 멀리 찾아서 휘돌아감은 그
백마강에는 낙화암의 그 전설이 있잖아.
아,
뭐 의자왕과 삼천궁녀 뭐 이런 전설이 있는데 거기서 다 이렇게 물로 뛰어들어서 죽었다는 전설이 있고, 물은 꽤 깊어 보여. 음, 어우, 너무 시원하다.
멋있다.
내륙에 있는 강 중에서 손에 꼽을 정도로 넓은 강이야. 우리 앞으로 가볼까? 후, 선장님, 여기가 낙화암은 아니죠?
낙하 절벽이 암벽.
아, 아, 이게 낙화암이에요? 높아요. 너무 높아. 무서웠겠다. 아, 저기가 절이에요?
고란사 이름 들어본 것 같아.
백제 서울이요. 사비성.
아.
백제 서울이면은 좀 강남이고 오빤 강남스타일.
네.
고마워 서령이. <laughs> 아, 좋네.
네.
음, 덥다. 확 뛰어들고 싶다. <laughs> 우리 카페에서 사갖고 온 거 먹어봐야지.
네.
오, 짜자잔. 예쁘지?
네, 되게 예쁘네요. <laughs> 이거 오이 같은데?
어, 아니 서령이 같이 이뻐. 야, 이렇게 이거 에그 스크램블 햄도 있고 맛있겠는데?
와, 성우가 좀 탐나는데요?
아니야, 반반이니까 나눠서 먹으면 돼.
아, 와. 아, 저 안 되겠어요. 손으로 먹어야 되겠어요, 이거.
<laughs> 나도 손으로 먹고 싶어.
먹을 때는 역시 손맛이죠, 그쵸?
음.
음.
음. 음.
마상무님, 저랑 바꿔주실래요?
어, <laughs> 맛이 별로야?
아, 드세요, 얼른.
음, 아, 고마워.
<laughs>
야, 서령아, 난 새거 줬잖아.
네. 아. <laughs>
새거 놔두고 굳이 먹던 걸.
거기서 그 맛 아닙니까?
아, 아, 요거 먹을게. 음. 음.
음, 맛있다.
이제 제대로 찾아왔네. 이건 내 스타일이야.
이건 제 스타일이에요.
아보카도. 음. 아보카도는 버터에 삶은 감자를 이렇게 같이 넣은 맛이야. 고소하고 부드러워. 음.
음, 이거는 달걀 맛이 다 강한 것 같아요.
<laughs>
오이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깔끔하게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처음부터 바꿔서 시켰어야 돼.
아, 그러니까요.
<laughs>
아.
맛있는 음식도 먹고 바람도 시원하고 풍경도 좋고 백마강 유람선 최고.
네. 아. 어.
아, 기분 최고다. 응. 아이고, <laughs> 완전 재밌었어요.
어, 고생 많이 나오고 계셨군요.
<laughs>
맛상무님 여기 어디예요?
음, 여기는 부여의 한 시골 마을인데 맛있는 돈가스 집이 있어. 그 이름도 소박한 소담 돈가스.
소담 돈가스.
주말에는 사람들도 엄청 많고 줄을 서야 될 정도로 아기자기하지.
어, 되게 아기자기하네요.
시골 농가를 개조해서 만든 돈가스 집이야.
오.
지금 브레이크 타임.
음. 장미.
장미, 꽃보다 서령. 어서 오십시오. 이렇게 오라고 문이 활짝 열려 있고.
오.
그네.
어, 저 여기 한번 타볼까요? 아, 저 저랑 어울리지 않나요?
약간 그네 타는 서양 춘향이 같은 그런 느낌.
아, 춘향이요? <laughs> 여, 여기도 되게.
<laughs> 창고를 이렇게 개조를 한 것 같지. 아, 여기 앉아가지고. 에헤, 에, 라떼는 말이야. 라떼.
네, 뭐죠?
<coughs>
그럼 나오세요. <laughs> 라바!
봐봐. 그 라바.
아, 귀엽다. 라바 귀엽다.
<laughs> 계세요.
귀엽다.
음.
어, 미니어처 같아요, 미니어처.
소품들이, 어우, 귀여운 소품들이 이렇게 있어. 홀을 좀 보자. 딱 이십 명 들어갈 수 있는 아담하지.
귀엽다.
어, 어.
조명도 이런 식으로.
나무 갖다가 이렇게 만들었어. 예쁘다. 아, 이름을 잘 지셨어. 소담 돈가스. 메뉴도 소담하네.
와, 귀엽다.
아, 예쁘다.
아, 저랑 좀 더 어울리지 않을까요?
<laughs> 야, 공주병 우리 서령이. 아우, 시원하고 너무 좋다 여기. 자, 뭘로 드릴까요?
치즈 돈가스 하나랑 콜라 한 잔.
예. 치즈 많이?
아, 치즈 저 듬뿍이요.
듬뿍이요? 알겠습니다. 잠깐 계세요. 아니, 피디님, 안에 시원하고 좋은데 왜 밖으로 나와서, 아니, 풍경은 좋은데 좀 더워.
좋은 영상을 위해서 어쩔 수 없습니다.
아, 저희가 희생해야 된다는.
아, 희생하라고? 아, 그치. 아이, 방송국 놈들.
그쵸.
눈이 우선 여기는 시원하다. 여기 정원들 너무 잘 꾸며놓으셨고요.
맞아요.
두 가지 시켰어. 매운 돈가스, 치즈 돈가스, 오리지널 돈가스인데 오리지널하고 뭐 시켰지?
치즈?
치즈, 치즈.
치즈.
서령이 좋아하는 치즈 시켰어요.
치즈.
피클하고 깍두기 딱 두 가지 반찬.
아,
맛있겠다 이거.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아유.
와,
와우.
피클 깔끔하게 이 집에서 담근 거야.
음.
예, 샐러드, 깍두기 맛있겠죠? 매운 소스, 오리지널 소스.
와우.
돈가스 봐봐.
어, 냄새가 풍기는데요, 벌써?
어, 돈가스 되게 두꺼워. 오, 치즈 돈가스도.
어, 또 나오나요? 이게 치즈고요. 아, 이게 치즈, <laughs> 이게.
아, <laughs> 아, 아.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렇죠. 서령이 손보다 큽니다.
이게, <laughs> 이게, 이게.
대왕 돈가스야.
와, 제 손보다 큰데요?
오,
썸네일 각.
각. 자, 자, 다시 한번. 자, 이쪽도. 자, 이쪽도. 오, 야, 맛있겠다.
와우.
발라보자. 썩썩.
오. 오.
오, 치즈, 치즈. 안 보여줄 수가 없어. 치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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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즈.
치즈. 치즈, 와우. 치즈. 와우.
쫙. 보이시죠?
와.
오, 오.
오. 꽉 찼는데요, 안에가, 치즈가?
아,
와. 생각나는 노래가 하나 있어요.
뭐?
근데 네가 네가 왜 여기서 나와? 네가 왜 여기서 나와? 아, 돈가스 좋아하는데 치즈에 찍혔네.
오.
그래 너, 그래 너, 야 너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아, 박수를 안 칠 수가 없다. 박수.
아, 박수 박수.
박수 감동적이다. 만 원짜리 치즈 돈가스에 서령이 노래를 더하니까 삼만 원짜리 디너쇼가 되네. 아, 여기 보니까 양파가, 양파 이렇게 익은 양파들이 있어요.
네.
양파를 불에다가 볶아갖고 하면 단맛과 고소한 향이 있거든.
음. 그리고 혼자 먹기에는 너무 양이 많아요.
어, 양 많아.
네.
이 집 양 많아.
음.
자, 하나씩 먹어볼까?
오. 아, 네.
음, 음.
음? 어.
왜? 말을 해.
아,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음, 치즈가 엄청 맛있어요. 꽉 차있어서 치즈 맛이 되게 강해요.
음,
진짜 맛있다. 이 치즈 돈가스는 애기들이 딱 좋아할 만한 맛이에요.
음.
음.
치즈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무조건
네, 맞아요. 적극 추천합니다.
오리지널 한번 먹어봐. 이 집 돈가스의 퀄리티를 알 거야.
네, 먹어보겠습니다.
그치?
맛있네요. 소스가 생각나는 맛이에요.
음. <laughs> 왜? 삼촌이 추천한 집이잖아.
네.
그냥 기본에 충실해요. 음.
음,
그 젊은 두 분이서 몇 년 전부터 시골에 오셔가지고 정말 열심히 하시는데 테이블 자체도 많지 않아요. 정해진 양만큼 열심히 만들고 튀김 잘 튀겼고, 여기 들어가는 비법 중에 하나가 이탈리아산 치즈를 수입을 해다가 아, 발효를 시켜.
음, 맞아요. 네. 음, 그래서 이렇게 치즈가 부드럽고 맛있었구나.
어, 어, 치즈를 또 발효를 시켜서 이 소스에다도 넣고 또 치즈도 좋은 거 쓰시고, 우리가 한 번쯤 언제 느껴봤던 엄마가 해줬던 뭐 그런 느낌도 나고 되게 맛있어.
네. 그쵸. 맞아요.
말이 많았다. <laughs> 먹자.
<laughs> 돈가스는 콜라가 빠질 수 없죠.
그렇지. 콜라 짠 하자.
짠.
밖이 좀 덥긴 해도 분위기는 좋네, 황 피디. 괜찮아.
<laughs>
어, 괜찮은 선택이었어.
먹으니까 그런 말 이제 하시는 거죠? <laughs> 네.
아유, 배고프면 내가 화가 나.
예민해져요.
<laughs> 예민해져.
예민, 저도 예민해져요.
소담돈까스 한 입 먹으니까 갑자기 자유로워지네.
아, 어.
트림해도 돼.
<laughs> 아니, 이게.
<laughs> 아까 아재 소리가 계속 나. 매운 소스는 얼마나 매울까? 이 집 스타일 생각해보면 그렇게 많이 맵진 않을 거예요. 어, 그렇지. 이렇게. 어, 그렇지.
음, 맵지는 않고 매콤해요.
음. 그러면 나도 부담샷 먹방을 보여주겠어. 어? 따라라. 갔다 와, 미안해.
네. 네, 알겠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그거 네 거야.
아, 제 거예요? 아, 제 거, 아, 제 거였어요?
<laughs> 네 거야. 매운 소스를 찍어서, 자, 구독자 떨어지는 부담샷 먹방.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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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죠?
맛있다. 맛있게 매워. 음, 음.
맞아요.
이거 서령이 혼자 오리지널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아니요.
뭐 성인 남성 경우로는 혼자 다 드시는데요.
음.
양이 좀 적으신 분들은 양이 좀 많아.
네.
그러고 보면 가격도 저렴하지.
깍두기 보자. 이 집 사장님이 담그신 것 같아, 깍두기.
네.
깍두기 먹방.
어떠신가요?
쉬어. <laughs> 아, 아이셔, 아이셔, 아이셔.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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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계시진 않죠?
아이셔. 아니, 시다고.
<laughs>
맛이 없다는 게 아니라. 자, 이제 광고를 노리는 윤서령의 자, 한 컷. 신깍두기를 맛있게 먹는. 자, 보고.
바삭하다, 바삭하다. <laughs> 어, 어, 시다, 근데.
아, 시지.
<laughs> 네, 느끼함을 사라져요.
쉬니까 사라져지게 하고 맛있어요.
이 피클. 피클을 먹어요.
아, 피클.
피클이 있었죠?
음, 먹어봐.
<laughs> 왜요?
먹어봐. 피클 향이 나는 백김치예요.
<laughs> 아, 맛있어요?
맛있다니까. 맛있어.
음, 맛있네요.
음. 어, 부담스럽지 않아.
부담스럽지 않아요. 음.
노부담 피클이야. 자, 지난편에 돈가스 얘기했잖아.
아, 네, 그렇죠.
라떼는 말이야. 돈가스에 대한 추억은 <laughs> 아니, 아니, 야, 저 그만 들어봐, 들어봐.
아, 또 라떼! 아, 네, 네.
라떼는 내가 시험 잘 보거나 그러면 사줬는데 그 얘기를 했으니까 또 우리 서령이 데리고 와서 돈가스를 먹어보고 싶었어.
네. 아, 제가 또 돈가스 좋아하는 거 어떡하시고.
음, 그렇지. 음. 이제 할 얘기 다 했지? 이제 먹으면 되지? 그치, 황 피디? 이제 먹을게. 분량 나왔지? 예?
네?
먹읍시다. 음. 아.
아, <laughs> 소, 소리 안 들리겠지?
<laughs> 음, 아, 괜찮아.
<laughs>
음. 음. 아, 맛있게 먹었다. 서령이 맛있게 먹었어?
네. 네, 맛있게 먹었어요.
음.
배부르게 잘 먹은 것 같아요. 기분 좋게.
<laughs> 기분 좋게. <laughs> 맛상무가 추천한 돈가스 집입니다. 아, 그냥 소담하고요. 맛있는 집이에요. 오늘 또 서령이하고 돈가스 먹고 하니까 너무 좋다.
아, 네. 아, 저 너무 좋아요.
어, 언제 또 서령이 볼 수 있을까?
아, 좀 시간만 된다면 좀.
앞으로 너무 유명해져서 못 보는 거 아니야, 우리 서령이?
아, 아닙니다. <laughs>
어, 아유, 가수로 대성할 수 있기를 바래.
감사합니다.
카메라가 세 대가 있어요.
네.
우리 카메라 세 대 다 다 인사하고 마칩시다.
다 인사해요. 네.
자, 여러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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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안녕.
어유, 잘 먹었습니다. <laughs> 케이비에스 긁어주십시오. 아유, 맛있게 잘 먹었어요. 예. 감사합니다. 예, 또 올게요, 사장님. 네, 고맙습니다. 잘 먹었다.
기분 좋아요.
아, 좋다.
나긋나긋하세요.
아.
시작되는 건데 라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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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떼는 말이야. 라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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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떼는 말이야. 아침부터 시작되는 건데.